촬영 기능을 제가 넣어야 된다 그랬는데 영상통화를 할 때 그것이 돋보기처럼 확대할 수 있을까요? 내가 문서적인 것을 갖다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지만, 그렇죠. 그냥 문서를 갖다가 특정 부분에 이렇게 됐을 때, 특정 영역에 됐을 때 그 카메라가 자동 인식하면서 모니터에 그 표시하는 거예요. 모니터 표시해 가지고 어느 특정 문장만을 내가 클릭해, 그렇죠. 특정 문장이 거기서 딱 거기서 카메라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포커스? 카메라의 그 특정 지점에 이걸 찍기를 원한다 그러면 그쪽 부분을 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거기에 이게 마우스를 이용해 가지고 그쪽 부분을 찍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이런 기술들이 이제 영상 통화 촬영 기능이 모니터 안에서 촬영, 자기 모니터 안에서 보이는 문서적인 것들과 영상적인 것을 촬영하는 것, 그다음에 모니터 안에서 내가 이렇게 상대방을 보고 영상 통화를 하거나 대화를 하는 것, 또는 문자가 아니라 파일, 문서 파일을 보내거나 대용량 파일을 보내거나 아니면 동영상 파일을 보내거나, 스마트폰은 제한되어 있고 너무 속도가 늦거든요. 이렇게 하거나 문서적인 것을 아예게서 보여주고 싶을 때 상대방이 클릭을 해서 찍어서 그쪽 특정 부분을 이렇게 보내주거나 문서적인 것을 이렇게 한 장을 통째로 이렇게 거기 있는 카메라가 확대가 되는 거예요. 카메라가 전체에 이렇게 확대가 돼 가지고 이게 32인치 모니터다 그러면 그 전체를 갖다가 딱 댔을 때 스캔 기능을 주는 거예요. 복사기처럼 스캔 기능을 주고 그 장면을 찍는 거죠. 자신이 카메라로 얼굴을 찍듯이 문서를 찍을 수 없을까요? 찍을 수 있는 거겠죠. 그 문서를 찍거나 카메라로 내가 곧바로 거기서 춤추는 장면을 찍거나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예, 이해가 가시죠? 이게 그러면 이게 카메라, 이게 그 PC, 그 데스크탑이 새로이 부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데스크탑 컴퓨터가 부활하는 순간이다라는 거죠. 이거 부활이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데도 좋을 듯. <laughs> 그렇죠. 데스크탑이 부활하는 순간입니다. 사람들은 데스크탑 앞에 가게 됩니다. TV 앞에 서 있는 시간이, TV 앞에 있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십니까? 거의 안 보죠. 스마트폰이나 데스크탑, 저 같은 경우는 사무실 근무하는 사람도 다 데스크탑 앞에 있고요. 그래서 당분간 이것이 사라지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화면, 큰 화면을 통해서 데스크탑의 업무를 보고 싶지, 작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싶은데. 예, 그래서 사람 심리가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문서적인 것을 촬영을 해서 곧바로 거기다가 이렇게 스캔, 복사 기능을 가지면 그걸 곧바로 저장을 한다면, 그렇죠. 따로 모든 복사기가 이제 필요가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영상까지 내가 사진을 거기다 댔다. 카메라에다 했다. 그러면 카메라가 그걸 보고 그것을 찍어서 곧바로 파일로 만들 수 있다면, 또는 스마트폰에서 내가 촬영한 것을 곧바로 블루투스 기능으로 특정 클릭을 했더니 스마트폰과 연계가 되면서 스마트폰에 있는 파일을 검색하면서 사진 파일을 발견했다. 그것을 곧바로 저장을 한다. 이해가 가시죠? 저장 기능 이런 부분도 필요하다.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다. 그럼 이 안에 자기네들이 클라우드 서비스처럼 저장을 해주는 기능, 이런 부분도 따로 저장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죠. 문서적인 저장, 그래서 화면적인 저장, 이 저장 사업을 추가를 시킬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앞으로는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파일과 이 파일을 연계해 가지고 뭐 슬라이드처럼 뭐 이렇게 문서적인 파일을 연계해 가지고 또 문장과 문장, 문단과 문단을 연계해서 하나의 파일로 구성할 수 있듯이 슬라이드처럼 하나의 파일로 구성해주는 이런 서비스도 들어가야 될 것이다. 사진과 이 사진과 이 사진을 결합해서 재밌게 만들어주는 <laughs> 그 사진 각색 프로그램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코믹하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이런 사진과 사진을 결합하든지 동영상과 동영상을 짜집게 결합을 해가지고 이제부터 컷 잘라가지고 그것을 하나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지 이런 기능도 장기적으로 뭐 유료 서비스일 수도 있고요. 이것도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데서 영상 전화 사업을 이 데스크탑 안에 출시를 해가지고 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사실상 지능 기업인데 뭐 제가 사실상 그 데스크탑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이게 스마트폰에서 다 그러면 스마트폰 이 데스크탑 자체를 스마트폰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마 여기서 전화도 여기서도 하고 곧바로 스마트폰 꺼내 여기서 업무적인 전화. 예전에 그 소프트웨어적인 것이 있었잖아요. 전화가 있었는데 그 살며시 사라졌죠. 그러면 이거를 영상 전화를 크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작게 만들어줬기도 화면을 크게 만들어줘서 영상 전화를 하거나 거기다 채팅 기능을 좀 단톡방처럼 채팅 기능을 부여를 하고 다자간의 통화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거나 회의 서비스 같은 거는 유료 서비스로 제공하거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마이크로소프트의 가령 안에 들어가면 그것이 사업 서비스가 구글 안에 들어가거나 유튜브 안에 들어가면 이런 사업 서비스가 있거나 클릭을 하면 거기서 곧바로 연결되는 식으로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더 나아가서 영상을 녹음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기에게 노래를 녹음하고 싶잖아요. 그죠? 노래 같은 것을 녹음해서 음질이 좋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음질이 여기서 얘기를 해도 곧바로 음질이 굉장히 좋게 할 수 있게끔 변화, 음질을 좋게 만들거나 곧바로 녹음을 해가지고 아니요, 그 모니터 안에서 녹음을 하는 거. 모니터 안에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 녹음 기능이 딱 나와가지고 어차피 영상 통화가 되니까 녹음 기능을 통해서 곧바로 이렇게 녹음 파일로서 만들거나 오디오, 그러니까 노래도 할 수 있고요. 가라오케처럼 <laughs> 각종 노래가 거기 안에 이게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국내 노래 뭐 이렇게 하고 외국 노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클릭을 하면 거기서 곧바로 노래 부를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서비스일 수도 있고, 그것은 노래를 녹음하거나 자체적인 어떤 저작한 것을 갖다가 녹음하거나 이런 녹음 기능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꺼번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도 더 재밌는 아이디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큰 화면으로 보고 싶거든요. 스마트폰 같은 작은 거는 그렇죠, 제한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화면으로 우리는 보고 싶습니다. 데스크탑이 한꺼번에 사라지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데는 아니면 뭐가 이렇게 소프트웨어 상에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이제 한글과 컴퓨터처럼 프로그램을 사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소프트웨어 상에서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됐든 유튜브가 됐든 네이버가 됐든 이런 플랫폼 안에서 문서 편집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거예요. 문서 편집 프로그램을 한 달에 유료로 얼마로 무료 서비스가 있고 조금 몇 번 사용하는 거는 놔두고 서로 손님 끌어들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일정 이상 사용하고 파일을 많이 저장하는 것은 돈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한글과 컴퓨터에 이어서 새로운 문서 편집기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문서 편집기를 소프트웨어 상에서 제공을 하는 거죠. 공짜로. 일정 부분 사용하면 공짜고 그 이상 사용하는 기업 사용자를 사용 용량이 많은 사람은 유료 서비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거기다 더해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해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웹하드처럼. 그렇죠. 웹하드처럼 자기가 그 파일을 보관해주는 비용을 받는 거예요. 그것까지도 사업을 첨가시킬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채팅 기능까지 다 하고 영상통화까지 넣고 이모티콘 판매도 해도 되고요. 이모티콘을 넣어가지고 재밌는 이모티콘을 가지고 하나당 10원 <laughs> 그러면 그것도 돈이 꽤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하고 대용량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그렇죠. 문자를 갖다 뭐 1000군데 보내고 싶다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거고. 이 데스크탑 안에 기능이 있어가지고 뭐 주변의 음식점에서 주문할 수 있는, 내가 저때 그 스마트폰에서 얘기를 했듯이 주변의 음식점에서 주문할 수 있는 것, 피자 주문하고 닭 주문하고, 또 청소 대행 서비스, 그 다음에 각종 인터넷 가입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이렇게 파출부 대행, 뭐 그 다음에 그 뭐 이렇게 오토바이 배달, 세탁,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주변 편의점 이거를 앱으로 깔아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앱으로 이걸 주변에 깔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기업이 생길까 안 생길까요? 그렇죠. 전 세계 기업에서 주요 기업부터 이제 들어가겠죠. 앱으로 깔아주는 거예요. 그 앱으로 깔아주는 대가를 <laughs> 돈으로 기업으로부터 받거나 그걸 통해서 특정 매출이라면 아니면 자체적인 매장을 일단 만들어서 앱으로 만들어 슈퍼다, 편의점이다. 그렇죠? 배달 대행이라면 택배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택배까지도 해서 여기서 우리가 이게 클릭만 데스크탑에서 클릭만 하면 앱이 있어서 택배를 부를 수 있어요. 그러면 돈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럼 그 택배 회사는 금방 큽니까? 안 돼요? 마이크로소프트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자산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 필요한 사업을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것도 하나의 사업 아이템, 지적재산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사업적인 아이템을 제공하는 자, 성공적인 아이템을 제공. 이게 그 마이크로소프트 갖고 있는 이런 자산을 통해서 화면 키면 그런 앱이 촤르륵 나오는 거예요. 스마트폰에서도 그런 앱이 나오듯이 데스크탑에서도 앱이 짜르르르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그걸 클릭을 하면 거기서 피자도 주문할 수 있고 세탁도, 배달, 오토바이 배달, 맛있는 음식점, 아니면 택배 보내는 것도 클릭만 하면 옵니다. 그 다음에 뭐 각종 공사 서비스 이렇게 가장 국민, 이렇게 시민들이나 국민들 또는 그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기능들, 컴퓨터 복구 시, 컴퓨터 복구 이런 것들도 이렇게 등록을 시켜가지고 사업을 벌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사업체를 이 데스크탑 안에 앱으로 제공했을 때 대체 사업체를 몇 개를 만들 수 있을까요? 1000개도 만들 수 있습니다. 1000개를 사업체를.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까? 아닙니까? 땅 짚고 헤엄치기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기업체를 만드는 거예요. 앱을 제공해서. 그럼 앱을 제공해 가지고 기업체를 만드는 거나 채팅 앱을 갖다 제공해서 채팅을 하게 하거나 앱을 제공하는 사업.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화면 켜면 앱을 제공해 주는 겁니다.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를 쓰지 말다. <coughs> 간단한 게임을, 그래서 그 거대한 게임보다는 간단한 게임, 생활 속에서 소소한 게임을 스마트폰에 넣듯이 데스크탑에 넣어가지고 게임을, 공짜 게임도 있고 돈 내고 유료로 하는 본격적인 게임도 있고, 이거를 앱으로 제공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앱이 있듯이 데스크탑에다 앱을 제공하는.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이게 회사가 부활할 수 있습니다. 문서 편집기도 넣어주고, 문서 편집기를 그냥 앱으로 넣어줘야지 쓰지. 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기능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좀 더 복잡한 기능을 원하는 사람들은 그에 따라서 추가적인 유료 서비스들은 복잡한, 대부분은 그냥 간단한 문서나 사진, 동영상을 저장하는 프로그램을 하는, 단순한 문서 편집기가 아니라 사진까지도 동반해서 요새 이게 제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진하고 동영상까지 같이 첨가를 해가지고 촬영 기능까지 해서 그거를 어디 회사 관계자에게 보고서로서 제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렇죠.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문서를 일일이 타자쳐야 되는데 촬영 기능을 통해 특정 부분을 복사하듯이 해가지고 파일로 만들어서 같이 사람에게 뭐 여기 문서 파일, 그 다음에 사진, 동영상 파일 가지고 자기가 제작한 것까지 포함해서 한꺼번에 파일로 만들어 보낼 수 있습니까? 있죠. 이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앱을 제공해라. 알았죠? 앱을 제공해라. 그러면 수많은 천 개의 사업도 할 수 있다. 그럼 거기다 광고를 갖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플랫폼을 만들었다. 그럼 플랫폼 만들 거 아니에요. 플랫폼을 만들어 갖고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화면을 키면은 기본 기능이 있어요. 기본 기능이 있는데 거기다가 앱을 추가적으로 깔아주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앱은 미국에서 우리가 닭을 주문할 수 있습니까? 피자를 못하죠. 국내에 맞춰갖고 대형 업체라든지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해갖고 하든지 아예 사업체를 차려버리든지. 이해가 가시죠? 예. 아예 사업체를 차리는 것도 있고 거기를 통해서 매출이 그쪽으로 올리고 편의점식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옥션이다 그러면 이렇게 그쪽으로 연결해주는 서비스도 있고 네이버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예. 슈퍼가 만약에 편의점 슈퍼가 이렇게 태블릿 거기 데스크탑 이렇게 앱을 누르면 주문할 수 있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놀랍죠? 예, 이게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심부름 대행, 경호 서비스, 뭐 그 모든 사업을 보안 서비스. 그래서 얘기를 누르면 와가지고 CCTV 설치해 준다든지 비상벨 시스템, 이것도 이 태블릿 PC 안에 이게 데스크탑 안에서 클릭만 하면 앱을 통해서 다 주문할 수 있습니다. 비상벨 시스템. 그 촬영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내를 녹음을 위험할 때 비상벨, 뭐 스마트폰도 가능하지만 PC도 가능하죠. 그래서 촬영을 해준다든지 112 대신 신고해 준다든지 비상벨 시스템을 데스크탑 안에도 넣을 수 있습니다. CCTV를 설치해 준다든지 이런 기능들 이해가 가시죠? 소비자가 원하지 않으면 그런 기능 안 하면 됩니다. 그죠? 예, 소비자가 원하면 그것이 가능해지게끔.